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주신 은혜 가운데 살아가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의 삶을 통하여 주님 영광 받아주시고 주님의 이름을 높이며 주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거룩한 믿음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대한민국을 지켜보아하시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하나님 나라가 될 수 있도록 대한민국을 하나님 다스리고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일들이 주님의 은혜로 이루어지게 하시고 특별히 이 땅의 교회들을 붙잡아 주셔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들 되게 하시고 주님의 영광이 나타날 수 있도록 주님 지켜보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의 종들의 말씀을 충만하게 하시고 성령의 능력 주셔서 하나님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나님께 은혜를 내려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백성들을 붙잡아 주시고 모든 아픔과 고통 속에서 자유하게 하시고 진리 가운데 든든히 서서 강하고 담대한 믿음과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잘 믿게 하시고 하나님 구원의 방주에 아버지 하나님 들어가게 하시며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주님의 기쁨이 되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것을 주님께 맡겨 의지합니다. 아버지 날마다 기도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하나님 가라하면 가고 아버지 서라 하면 설 수 있는 순종의 마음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가운데 주님 동행하여 주시고 주님과 함께 승리하는 복된 날, 은혜로운 날, 거룩한 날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